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원희룡 전 제주지사, 원희룡 국토부 장관 후보자. 오늘 이제 한국일보가 단독 보도를 했는데요. 2019년 원희룡 제주지사 당시에 제주시에서 3,600억 원짜리 도시공원 민간 특례 사업을 이제 진행을 하는데, 원희룡 후보자를 지난 10년 동안 아주 강력하게 지지를 해온 부봉하 금성종합건설 회장, 이 사람이 그 3,600억짜리 민간 특례 사업에 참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국일보가 뭐 직접적으로 이건 이렇게 인과관계가 있는 거다, 지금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니지만, 그러나 원희룡 캠프의 고문을 맡고 있던 사람이 알고 보니 부봉하 금성종합개발 회장이었는데, 그 사람이 제주시 중부공원, 오등동 공원 이런 도시공원을 조성하는 민간 특례 사업에서 우선 협상 대상자 그 가운데 포함이 됐다는 겁니다. 우선 협상 대상자는 제일건설 콘소시엄인데요. 여기 포함이 됐다는 겁니다. 장소는 제주시 건입동입니다. 167번지 일대 20만 4천 제곱미터, 총 사업비 3,620억, 전체 면적의 22%에 15층짜리 아파트를 778가구를 짓고 나머지 78%는 공원으로 조성을 해서 제주시에 기부 체납을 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말이 공원 사업이지 사실은 아파트 사업인 겁니다. 민간 자본 총 출자액은 100억 원, 그중에서 주관사인 제일건설이 50억, 그 다음에 이제 금성종합건설을 비롯한 세 개 회사는 16억 3천만 원씩 이렇게 됐는데, 이 네 개 회사가 여기에서 얻은 수익은 280억, 280억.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부봉하 금성종합건설 회장은 어떤 사람이냐? 1994년 서귀포시에서 금성종합건설을 설립을 하고 1998년 제주도 도의회 의원으로 지역정치를 시작을 하고 2014년 5월 새누리당 제주도당 선거대책위원회 부위원장으로 일을 하기도 했고, 그때 한 달 뒤에 원희룡 후보자는 제주도 지사로 당선이 됐습니다. 이 부봉화 회장은 제주지사의 새 도정준비위원회 자문위원도 지냈고 2018년에는 지방선거에서 무소속으로 재선을 노리던 원희룡 후보를 지지한다 이렇게 선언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10월에는 원희룡 후보의 대선 출마를 지지하면서 선거대책위원회 고문으로 위촉이 됐습니다. 이 부봉화 회장은 이제 원희룡 후보와 동향 사람으로 안면은 있지만 개인적 관계가 있어서 고문을 맡았던 것은 아니다. 이렇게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뉴스를 듣고 고개를 좀 갸웃하는 이유는 원희룡 후보 하면은 대통령 대선 기간 중에 그렇습니다. 대장동 일타 강사. 이재명 전 성남시장이 대장동에서 진행을 했던 민간기업에게 엄청난 천문학적 숫자에 1조 몇천억이 될지 모르는 그 금액의 초과 수익을 안겨줬던 그 사건을 가장 앞장서서 파헤치고, 제가 이런 게 어떻게 움직이는지 메커니즘을 전부 다 잘합니다. 제가 제주도에서 해봤거든요. 이러면서 그 이제 구조적 문제점, 이게 성남시장이 없으면 어떻게 안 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성남시장의 역할이 절대적으로 중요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쭉 국민들에게 고발했던 그 원희룡 제주지사가 알고 보니 2019년에 제주시 건입동, 제주시 항만이 있는 포함이 돼 있는 제주시 건입동의 167번지, 여기에 3,600억 원대의 민간 특례 사업, 여기도 특혜가 있는지 아무튼 특혜는 아니죠. 특례 사업. 이제 이것을 참여하고 있는 사람이 혼자 다 차지한 건 아니지만 그 중에 한 사람이 4개 회사가 참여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한 회사의 회장이, 오너가 금성종합개발, 금성종합건설, 이 사람이 원희룡, 정치인 원희룡의 지난 10년 동안의 가장 강력한 지지자 중에 한 사람이었다. 이런 스토리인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